버스를 타면 다리가 안 올라가니까 어떨 때는 기사 아저씨가 내려오시가 어르신 이거 손 잡으시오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.
아, 저 사람 많이 아프구나, 쩔뚝거린다 하는 그런 느낌 받을 정도로 그렇게 내려가고, 나도 나이가 먹는가 보나, 나도 늙어가는가 보다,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이제 한동안은 살았었죠.
수명이 늘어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바꿀 거냐 아니면 계속 유지를 시킬 거냐, 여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는 여러 가지 첨단 재생의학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가능하면 내 무릎, 내 관절을 지키는 쪽으로 많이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.
인생은 백 세부터 연골을 살리는 치료에 대해 알아봅니다. 통증 없는 백 세를 향해 관절 치료의 새 패러다임을 이끈다. 정형외과 전문의 오종석 원장. 도대체 무엇이 정고순 씨를 이렇게 바꿔놓은 걸까요? 흔히 피알피 주사라고 부르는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주사를 시행합니다. 먼저 환자의 팔에서 혈액을 채취하고요. 이 혈액을 원심 분리기에 넣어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을 분리합니다. 이곳엔 단백질과 성장인자가 고농도로 있는데요. 혈장을 병변에 주입해서 조직의 재생과 치유를 촉진합니다.
피알피 치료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간단하다는 데 있습니다. 간단하게 혈액을 채취해서 간단한 정제 과정만 거치면 혈소판을 쉽게 추출할 수가 있고 바로 일상생활이나 활동, 작업, 운동까지도 가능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
댄스도 배우고 또 장구도 도전해가지고 배우고 뭐 제이의 즐거움을 다시 찾으면서 산다고나 할까.
지금 언니가 안 아프다 하니까 내가 너무 기쁘네요. 언니, 우리 앞으로 건강관리 잘합시다.
피알피 같은 경우에 나의 혈액, 즉 내 몸에 있는 세포를 쓰기 때문에 이런 면역 반응이나 이런 부작용들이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